대개 여러분들 이 대화 사실 자체에 대한 질문도 있지만 이 질문에서 당연히 그 배경이 되는 내용에 대한 저희들의 입장에 대한 질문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대화록을 말씀을 드렸고 기본적인 뭐 어떤 분들은 대개 이미 인식하고 있는 것이지만 이 문제가 워낙 하도 혼란스럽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의 기본적인 전제와 몇 가지 쟁점에 대한 입장을 또 설명을 드리고 질문은 같이 받는 걸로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조금 제가 얘기가 길 수는 있습니다. 여지껏 나왔던 얘기가 반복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몇 가지 대전제들, 이 문제를 보는 제도의 취지와 배경에 대한 대전제들에 대한 말씀, 그리고 주요 쟁점들에 대한 입장, 그리고 기타 왜곡된 사실에 대한 해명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접근하는 데서 처음부터 상당히 청와대가 혼란스럽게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근데 이 제도화한 배경과 취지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분명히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참여정부의 청와대는 이를 주도적으로 입법화하고 최초로 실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록관리의 문제는 청와대와의 문제가 아니라 전임 대통령과 국가기록원 간의 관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직 대통령은 법에 의해서 유일하게 재임 시 생산된 기록을 열람할 권한이 있고 대통령 기록관은 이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대개 아시지만 두 번째 문제만 말씀드리면 기록관리 문제는 청와대 기록의 이관 보존과 후임 청와대의 자료의 인계인수 문제는 원칙적으로 전혀 다른 별개의 문제입니다. 대통령 기록법의 취지는 이전 청와대의 기록을 후임 청와대에 인계하라는 것이 아니라 국가기록원 그 내부에 설치된 대통령 기록관에 보내서 보존하라는 취지입니다. 아시다시피 후임 청와대는 이 기록을 열람할 권리가 없습니다. 인계인수는 지정기록물을 제외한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며 우리는 후임 청와대의 업무에 지장이 없도록 이를 인계하였으며 지정기록물을 제외한 문서는 현재의 청와대도 국가기록원을 통해서 열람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대통령 기록관리법의 원칙이며 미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의 경우도 기본적인 제도 운영이 같습니다. 따라서 현 청와대에 자료 전체를 남기지 않은 것이 불법이거나 또는 부당하다는 주장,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심각한 무지의 소치이거나 아니면 이를 알면서도 나쁜 의도를 가지고 국민을 호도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또 하나, 국가기록원에 보내진 것이 진본이며 봉함안의 사본과 그 내용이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필요하다면 국가기록원이 확인하는 과정을 갖추게 될 거고, 앞에 말씀드렸듯이 국가기록원에 얼마든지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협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록원의 자료를 보내고 난 뒤에 전 청와대의 자료는 이상에서 말한 원칙적으로 전임 대통령만이 그 접근권이 보장된다는 법의 취지에 따라 폐기하였습니다. 서버의 하드디스크는 복구가 불가능하게 처리하였으며 이 과정에 대해서 당시 이를 확인하고자, 이 당시 이 폐기가 제대로 되었는지를 확인하고자 하는 기관이 있다면, 또 정당한 기관이 있다면 이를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를 집행했던 사람과 장소가 분명히 존재하고 폐기 후 청와대 정보보안위원장인 총무비서관에게 구두로 보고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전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법을 여기서 다시 반복해드리진 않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재임시 대통령 기록물은 대통령에게 보고되거나 보고를 위한 전 단계의 문서들, 그리고 대통령의 지시로 생산된 문서들, 그리고 대통령의 지시와 활동 그 자체가 담겨진 것으로서 전직 대통령이 필요에 따라 이를 열람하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따라서 작년부터 퇴임 후 사저에서 이 문제를 이를 열람할 수 있는 조치를 행자부 측과 협의하였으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불가피하게 과도적으로 사본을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협의 과정에서 행자부 등은 시대적 흐름에 따른 온라인 열람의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하지만 이에 따르는 새로운 예산 책정의 문제나 온라인 열람의 범위가 적법하냐라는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는 우려 등으로 이에 대해서 난색을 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우리 돈으로 하라는 대통령의 결정에 의거하여 사본을 확보하고 추후 대통령의 자유로운 접근 열람권이 보장된다면 이를 반납하거나 폐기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취지에 대해서 지난 3월 이후로 현재의 청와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양해를 지속적으로 요청해온 것입니다. 이에 커다랗게 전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흔히 쟁점이 되는 저희 온라인 열람권, 전용선을 통한 온라인 열람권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온라인 열람의 필요성은 실효성 있는 열람권을 보장해 달라는 문제입니다. 대통령이 이것을 열람하고자 하는 것은 무슨 추억을 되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 5년간의 국정 경험이 후에 나라에 도움이 되도록 저술하고 연구하기 위한 것이며 디지털화되어 있는 수백만 건의 자료를 가지고 사저에서 수시로 열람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저술과 연구활동 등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을 성남에 있는 기록관에 와서 보라는 것은 사실상 보지 말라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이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실제로 이 입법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온라인 열람과 복사 등을 명기할 필요성들이 제기되었으나 당시 관련 태스크포스 팀에서 열람의 복사의 의미가 포함되며 적극적인 협조라는 규정으로도 온라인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해석에 따라서 이를 적시하지 않은 것을 저희가 양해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법조문을 적극적으로 해석하고 법의 취지에 맞는 실효성 있는 조치를 취한 여건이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온라인 열람 서비스가 이루어질 때까지 과도적이고 불가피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예, 뭐 나머지 몇 가지 쟁점들이 있는데, 뭐 아까 그 보안 문제는 말씀이 좀 전에 됐으니까 빼고요. 몇 가지 과거의 주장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원본을 가져가고 사본을 국가기록원에 넘겼다라는 청와대 측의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는 그 주장을 또 다시 슬그머니 철회하고 적극적으로 내세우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국가기록원에서 해명한 바가 있듯이 진본은 틀림없이 국가기록원에 가 있는 것이고 청와대에는 원본을 남길 필요가 없는 것이고 저희는 그 사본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 부분은 분명해졌다고 봅니다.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드디스크를 빼서 봉화로 가져갔다고 하는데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는 폐기 조치했으며 봉화에서 운영 중인 저장장치 내지는 하드디스크는 과거에 청와대에서 쓰던 하드디스크나 저장장치와는 아예 회사와 기종이 틀린 것입니다. 그것은 꽂아서 쓸 수 있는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 번째, 봉화에 가져간 자료와 비교하여 일부만 기록관에 넘겼다는 것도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가기록원에 보내진 것이 진본이며 대기법에, 대통령 기록관리법의 취지에 따라서 일부 업무와 무관한 개인적 자료나 취임 전 자료는 국가기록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것이 조금 더 있을 뿐 기본적으로 여기 가져온 사본에 국가기록원에 보고하지 않은, 이관하지 않은 내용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관한 기록의 사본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좀 빠른가요? 그렇죠?
괜찮습니다.
예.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주장이 있습니다. 유령 회사를 동원해서 복사를 해갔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거론되는 그 주 디네드는 유령 회사도 아니며 이지원의 사본 복사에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이지원의 사본 복사는 당시 청와대 내에 이지원 관리자에 의해서 수행되었습니다. 주식회사 디네드는 봉하마을에 이지원 시스템의 유지 보수를 담당하기 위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2004년에 설립된 IT 등의 사업 영역을 갖고 있는 회사이며 과거에 청와대 시스템 관련 사업에도 참여한 바가 있습니다.
유지 보수를 위해서는 기존 청와대 시스템을 관리하던 삼성 SDS로부터 필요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구입해야 하는데 삼성의 관례상 저희 노무현 대통령 측 개인과 이 계약을 체결할 수는 없다고 해서 봉하마을에서 이 컴퓨터를 유지 보수하고 할 의향이 있고 신뢰할 수 있는 회사를 물색하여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이 회사는 현재 봉하마을의 시스템 유지 보수를 이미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노 대통령이 최근에 어떤 동영상을 확보했다고 하면서 넘길 것은 넘기고 가져갈 것은 가져가고 없앨 것은 없애라고 지시했다는 주장이 또 있습니다. 노 전 대통령은 정권 초기부터 수석보좌관 회의 등을 통해서 여러 차례 모든 자료와 문서를 남기라고 지시하셨고 남기지 못할 문서는 보고하지도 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를 앞장서서 실천하기 위해서 시스템 개발을 주도하신 겁니다. 이 주장에 저희가 지금 아직 녹취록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만 앞뒤 맥락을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 부분은 당연한 원칙을 강조한 것입니다. 개인적 자료나 초안 수준의 자료는 당연히 파기하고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넘겨야 할 것은 넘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주 개인 기록물 같은 것은 넘기지 않고 또 가지고 가야 할 것들입니다. 이런 당연한 원칙을 지시하신 것인데 마치 이것이 무슨 불법 반출을 지시하신 것처럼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와대 측의 분명한 답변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몇 가지만 더 하죠. 사소한 질문인데 이게 옛날 얘기입니다만 몇 가지 또 황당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인사 기록을 가져가서 자신들의 인사가 실패하게 됐다는 주장이 초기에 있었습니다. 뭐 이거 다 정리된 얘기입니다만 인사자료의 특성상 이지원 시스템 내에는 인사자료가 없습니다. 이는 별도의 시스템으로 운영되었고 이 자체는 지정기록이 돼서 국가기록원에 이관되어 있으며 봉하마을엔 현재 인사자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최근에 봉하에서 청와대 시스템을 들여다보려 했다는 것이 제목으로까지 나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도 불가능한 일이고 컴퓨터나 네트워크 시스템에 대한 기초적인 상식이 없는 발언입니다. 또 어젠가는 1년 전서부터 사본을 유출하려 준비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국가기록원 측과 또 행자부 측과 저희가 요구하는 온라인 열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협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최종적으로 안 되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사본을 가지고 결정한 것은 올해 1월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검토가 초기 단계에 있을 수는 있었겠습니다만 그때부터 마치 무슨 불법 반출을 준비했다고 하는 주장은 또한 어불성설입니다.
몇 가지 예만 드려뒀습니다. 이것 말고도 수없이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만 일일이 답변 드리기는 어렵고요. 물론 제도 운영이 갓 시작된 단계라서 당연히 미비한 점도 있고 약간의 혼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청와대가 보여주고 있는 행태에 대해서는 심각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째, 대통령 기록관리 제도의 기본 취지를 고의적으로 왜곡하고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청와대에 남길 자료를 가져갔다는 등, 원본을 가져가고 사본을 남겨놓았다는 등, 자료의 국가 소유권만을 강조하고 열람권에 대한 것을 무시하는 등 제도의 취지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수나 무지로 보기 힘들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는 청와대의 권위와 책임성을 고려할 때 용납할 수 있는 수준을 넘는 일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 기초적인 사실에 대해서도 왜곡을 일삼고 또 확인되지도 않은 내용을 의도적으로 흘리고 있습니다. 원본 사본 문제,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하드디스크를 빼갔다는 문제, 봉하마을에서 청와대 시스템을 들여다볼 수 있다, 유령회사를 동원하여 복사해갔다, 1년 전부터 복사를 준비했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언론에 흘리고 있습니다. 이 허위 사실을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거의 매일 지속적으로 흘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또 이런 작업을 매우 졸렬한 방법으로 자행하고 있다고 봅니다. 청와대 관계자가 기자들에게 브리핑을 하고도 익명으로 처리하거나 특정 기자나 신문에 익명으로 흘려서 기사화하도록 하고 그 발언의 법적, 도덕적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또 분명히 거짓으로 드러난 사실에 대해서도 공식적으로 이를 인정하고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야말로 일국의 대통령실로서 최소한의 품위와 양심마저 저버린 치졸하고 비겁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청와대의 공식적인 답변과 해명과 반성과 사과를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습니까? 저희 선생님은 저기 언론 기자 브리핑 끝나고 나면 질문하실 기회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저기 예, 동아일보 강정입니다.
예.
국가기록원에 근무했던, 전에 근무했던 분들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작년도 협의에 대해서 실무적으로도 검토를 하고 그래도 국가기록원 쪽에 동의를 받지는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복사 자체가. 예, 그게 궁금합니다.
우리 천호선 대변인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 8월 말부터 행자부와 국가기록원 측과 협의를 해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서비스의 필요성을 인정하지만 새로운 예산을 편성하는 것이 어렵고 온라인 열람은 열람권의 범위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표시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협의가 진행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대통령의 결정으로 이를 자체적으로 복사하게 된 것입니다. 네, 우리 전 민정수석께서 예.
예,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대통령 기록물법 또는 대통령 기록물관이라는 것 자체가 그 전에 있던 게 아니라 비로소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작년 말에 이제 직제 같은 것도 개폐에 돼서 인원도 파악이 되고요. 그러니까 쟤들이 말씀드리는 것은 이 시스템이 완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대통령 기록물법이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기록물을 이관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전직 대통령이 열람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열람을 하지 않으면 대통령 기록물법 취지는 전혀 발휘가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시스템이 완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사본을 가지고 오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다른 분 질문 없습니까? 어디 소속을 좀 밝혀주시고요. 예.
경향신문 김한태 기자입니다. 부득이하게 가져온 사본은 현행 법령에 위배됩니까? 되면 어떻게 조치하실 겁니까?
전해철 전 민정수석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 기록물법에 의하면 몇 가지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쟤들은 그 처벌 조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법조문을 이야기하시면 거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스템이 정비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부득이하게 사본을 가져온 것은 대통령 기록물법상 처벌 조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일하게 이 기록물에 대한 전체적인 열람권을 갖고 있는 것은 전직 대통령뿐입니다. 그 전직 대통령이 열람권을 가진 전직 대통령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 사본을 확보한 것은 크게 보아서 여기서 얘기하는 열람의 범위 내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저희들의 해석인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이를 금지하는 조항도 있지 않다고 저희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 질문 없습니까?
자료 복사에 대해, MBC 조효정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자료 복사에 대해서 뭐 작년 1월 달에 결정했다고 하셨는데, 올해 1월에 결정했다고 하셨는데 지금 후임 당시 인수위나 국가기록원 측에 일단은 그 내용을 통보했거나 양해를 안 구하신 거는 맞죠?
올해 1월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현재 청와대 측의 양해를 구할 법적 제도적 의미는 없습니다. 대전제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기본적으로 국가기록원과 이제 퇴임하는 대통령 간의 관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국가기록원 측과 협의를 했는데 협의가 되지 않아서 저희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통령의 결정으로 자체적으로 복사를 한 것입니다. 예, 행자부도 포함해서요. 예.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복사를 했다고 하신 부분을 국가기록원 측에서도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아, 예. 국가기록원 측에 저희가 통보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 지금 나오는 보도 보면 그 이전 자료 이전하는데 한 30억 정도가 썼고 30억 정도가 소요가 됐고 그 비용을 대통령 측근 뭐 K씨가 부담을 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는데 그 뭐 이제 다른 부분은 설명을 하셨는데 그 30억이라는 비용 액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다시 한번 정리하죠. 이주원의 복사와 지금 거론되는 주식회사 디네드는 전혀 무관합니다. 아무런 관계 없고요. 유지 보수를 위해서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기존의 청와대 시스템을 운영하던 삼성 SDS 측을 통해서 구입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겠죠. 근데 그 계약을 노무현 대통령 개인이랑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회사를 물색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 이게 필요한 비용은 저희가 뭐 부가가치세를 빼고 저쪽에 9천만 원, 1억이 채 안 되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대통령의 지인께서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빌려주시는 개념에서 그 주식회사 봉화에 들어갔고 주식회사 봉화에서 디네드에서 삼성 SDS 측에 지급을 한 것입니다.
9천만 원이요?
그렇죠. 예.
삼성 SDS에 지급한 최종 금액이 9천만 원입니다.
예, 뭐 되게 저희로서는 설명할 것과 저희들의 입장은 충분히 좀 길고 지루했지만 밝힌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쓰셨습니다. 예, 하나만 또 잠깐만요. 예.
예, 오늘 이제 이렇게 취재하고요. 저희들도 실무적인 것을 이야기했는데 가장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가기록원 측하고 저희들하고 이야기해서 이 법에 나와 있는 열람 등 편의 제공에 대한 실무 협의를 이렇게 하기로 이렇게 합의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협의가 진행이 되면 이런 논란도 없어지고 또 근거 없는 우리 천호석 전 수석 이야기했지만 근거 없는 이야기들도 다 해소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실무협의 방법이나 스케줄은
그냥 아직 그건 아니에요.
협의해야 됩니다.
당연히 이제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 예를 들어서 어떻게 편의 제공하느냐 이런 방안에 대해서는 이제 국가기록원에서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실무협의회 일정 같은 건 정해진 게 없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예, 아직 정해진
거고요.
예, 이후에 협의해 나가야 합니다.
예.
저기 아까 국가기록원에서 자료를 돌려달라고 요구를 했다고 했거든요.
예, 오늘 그랬습니다.
예, 이쪽에서는 못 돌려준다고 했습니다.
그 부분은 아까 그 설명드렸
아까 설명드린 내용대로인데?
예.
그러니까 이야기한 대로 그러니까 국가기록원에서는 이제 자료를 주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 생각은 아까 실무협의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편의 제공도 있고 또 자료를 회수하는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함께 논의해 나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돈을 빌려줬던 지인이 누군지는 밝힐 수 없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이번 청와대 여러 가지 주장과는 기본적으로 무관한 일입니다.
조금 전에 잠깐만요. 좀 전에 그 국가기록원의 회수 요구에 대한 답변을 잠깐만 좀 더 추가를 드리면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국가기록원 측은 그 원상 반환 요구가 있었고요. 이에 대해서 사저에서 열람할 수 있는 열람 서비스에 대한 확실한 대책과 방안만 제시되면 이지원 기록은 바로 반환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뭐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